로마서 팔 장 십이 절부터 십칠 절 말씀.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돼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 이천이십 년 팔월의 두 번째 토요일입니다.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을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특별히 박초를 위해서 좀 기도하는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박창경 초원에 있는 미얀마 목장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미얀마 목장에, 목장을 섬기는 백승용, 백민희 목자 목녀님을 위해서 좀 기도해 주십시오. 케냐 목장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케냐 목장을 섬기시는 우리 정성민 목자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이제는 한국으로 돌아갔지만 한 번 더 우리 티 목장을 섬기셨던 김용준, 김유리 목자 목녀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이 모든 목장들을 섬기시고 초원 목자로 이 목장들을 이끌어 가시는 우리 박창경 장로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목자 목녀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여 달라고, 또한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있을 뿐만이 아니라 정말로 우리 선교, 이, 이 목장이 섬기는 선교사님들에게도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있기를, 또한 우리 목장 식구들의 이름을 좀 기억하실 수 있으면 목장 식구들을 한 사람 한 사람을 놓고도 좀 기도해 줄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박초, 우리 모든 식구들 하나님 앞에서 오늘 하루 그리고 이번 한 주 정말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앞에 좀 기도하는 시간이 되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박초를 위해서 오늘 좀 기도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어제의 말씀에서 우리는 그 자체로는 선하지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죄악된 본성으로 인해서 우리가 그것을 지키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를 죽음의 길, 사망의 길로 이끌어갈 수밖에 없는 그 율법, 하나님께서는 그 죄와 율, 그 사망의 율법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해 내셨다. 우리를 해방하셨다. 그리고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십자가와 부활의 능력, 그것을 믿는 믿음으로 인해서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다라고 말씀을 함께 나누었었습니다. 이 이야기 속에서 사도 바울은 이 모든 일이 일어나는 것이 하나님의 영과 우리의 영과의 관계 속에서 일어나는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계속해서 반복해주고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에도 그 이야기를 계속해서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십이 절부터 이야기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돼 육신에게 져서 육신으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여기서 영이라는 말이 이미 나왔지요. 그렇죠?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반복하는 걸 보세요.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요 위에서 이야기해 보면 육으로 살면 죽을 것이고 영으로서 육의 행실을 죽으면 산, 죽이면 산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영이라는 단어가 계속 나오잖아요. 근데 요 영이라는 단어를 계속 말하니까 아마도 그 바울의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무슨 영을 말하는 건데 이렇게 말했나 봅니다. 그 질문에 대한 대답처럼 이야기하는 것이 십사 절과 십오 절인 것이지요. 그래서 십사 절은 무슨 영인가 하면 그냥 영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이 곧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의 영이라는 것은 성령을 이야기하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을 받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라는 것을 조금 더 극적으로 말하는 것이 십오 절의 말씀이에요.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다시 이야기하면 우리가 하나님께서 나를 불러주시는데 이제는 더 이상 너는 나의 종이다 이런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를 하나님의 영으로 인해서 아들로 부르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우리의 아빠라고 부를 수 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의 영은 성령을 이야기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성령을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릴 때, 특별히 생명의 삶을 수업을 할 때 저는 여러분에게 성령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디엔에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먼저 성령은 언제 우리가 받게 되는 것인가, 그거부터 나누어야겠네요. 성령은 우리가 언제 받게 되는 것인가 하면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바로 그때에 성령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십니다. 성령을 이야기를 할 때는 성령도 우리가 생명의 삶에서 같이 배우잖아요. 성령을 이야기할 때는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지만 우리가 성령의 세례를 받는다라고 표현하는 것, 다시 말해서 성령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시는 것, 그래서 내가 성령님과 함께 거할 수 있게 되는 순간은 언제인가 하면 내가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고백하는 바로 그 순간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는 것은 내 평생에 또 오시고 또 오셔야 하는 일이 아닙니다. 물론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다 보면 우리들의 삶에서 그 성령님과 좀 멀리 떨어지는 일이 있게 되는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성령의 충만함을 계속해서 채워내야 될 때가 있지요. 하지만 그것은 성령님께서 내 마음을 떠났다가 다시 돌아오시는 것이 아닙니다. 내 안에 계셨지만 고갈되시는 상황에서 나를 다시 채우는, 성령으로 채우는 일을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순간, 내가 성령 하나님 안에 함께 살아가게 되는 순간이 언제인가? 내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믿게 되는 바로 그 순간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또한 이 성령을 받는다라는 것은 제가 디엔에이, 하나님의 디엔에이를 받는 것과 마찬가지다라고 이야기했잖아요. 성령님은 하나님의 디엔에이라고 저는 생각하면 가장 편한 것 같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에게, 우리의 자녀들을 낳을 때에 우리의 자녀들이 나의 아이다라는 것을 확인해 줄 수 있는 그 방식이 뭔가 하면 디엔에이잖아요. 우리의 자녀들은 나의 디엔에이를 가지고 태어나잖아요. 그렇죠? 내가 그렇게 하라고 이야기 명령했던 것도 아닌데 우리의 자녀들은 우리의 디엔에이를 타, 디엔에이를 타고 태어나기 때문에 나를 닮아가는 것이 우리의 자녀들이잖아요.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령님이 우리에게 오신다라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디엔에이를 받았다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디엔에이 주시는 그 디엔에이를 받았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의 말씀에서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성령님이라는 분을 우리가 받음으로 인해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이야기, 이 이야기는 결국에는 무엇으로 연결이 될 수밖에 없나 하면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 이것으로 우리를 이끌고 가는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다 괜찮으신 분이라는 걸 알아요. 하지만 우리가 아무리 아이를 보면서 이 아이는 내가 생긴 것처럼 생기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 아이는 우리를 닮아갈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왜요? 우리 그 아이는 우리의, 우리의 디엔에이를 가지고 태어난 아이이기 때문이지요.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은혜 속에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나님의 성령이라는 디엔에이를 허락해 주셔서 내가 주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셨다라는 이 말은 결국에는 무엇을 이야기하나 하면 나는 이 땅을 살아가다 보면 결국에는 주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을 거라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께서 바로 우리의 아버지 되시고 내가 그분의 자녀가 되는 자리에 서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우리들의 삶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이고 그것이 우리들의 삶에 주시는 하나님의 성령이 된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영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므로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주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자녀 삼기 위해서 예수님을 허락하셨고 그 예수님과 함께 성령님을 우리에게 제공하셨고 우리는 그 성령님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신 하나님의 디엔에이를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점점 하나님의 모습을 닮아갈 수밖에 없는 삶. 이것이 우리가 이 삶의 선순환, 선순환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죄의 은혜가 더하게 하기 위해서 죄에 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때 그것에 감사하면서 내 삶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모습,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삶으로 순종하며 걸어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들의 삶에 하나님 앞에서의 삶의 선순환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러한 선순환이 일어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주님께서 나의 아버지 되시는 자리에 들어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나의 아버지가 되시기 위해서 자기의 아들을 포기하시고 이렇게 아버지가 되시기 위해서 자기의 아들을 십자가에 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주님으로 인해서 날마다 새로운 길로 걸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된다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저와 여러분이 오늘 하루 살아가면서 이 하나님의 자녀되는 삶 속으로 걸어 들어가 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자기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주셔서 십자가와 부활을 경험하게 하심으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일들을 모두 이미 감당하셨습니다. 우리는 그 예수님을 믿어드리는 믿음으로 걸어가서 그 예수님을 믿는 믿음 속에서 살아계시는 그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을 받아 내가 성령님께서 나의 삶에 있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처럼 우리가 주님 앞에 순종하며 걸어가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 그래서 주님은 우리를 자녀 삼으시고 나는 자녀된 사람처럼 살아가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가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것을 오늘의 말씀에서 설명하지 않는가? 제가 이렇게 길게 설명한 것을 오늘의 말씀은 딱 한 절에서 우리에게 설명해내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오늘 십칠 절의 말씀이지요. 십칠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 이것이 자녀가 된다는 말의 의미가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하나님이 가지신 그 모든 것들을 우리가 함께 상속받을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상속받는 것은, 하나님께 상속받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되겠지요. 천국이 되는 것입니다. 영생이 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 이 천국과 영생을 우리들의 삶 속에 상속받는 하나님의 상속자가 됩니다. 어떻게요? 성령님께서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심으로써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주님의 것을 상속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을 수 있는 상속자가 되었는데, 그렇게 상속자가 되는 영광을 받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들의 삶에 그분과 함께 고난도 받는 삶을 살아갈 줄 알아야 한다. 이 고난은 어떤 고난을 이야기하는 것일까요? 이 고난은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삶의 고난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삶의 고난, 이러한 삶의 마음 아픔, 이런 것들도 아버지와 함께 당함으로 인해서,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게 될 때 우리는 진짜 아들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영광만 주고 고난은 아버지 혼자 걸어가세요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제가 주님의 영광을 받은 사람임을 알므로 하나님께서 마음 아파하시는 곳에 나도 마음 아파하고, 하나님께서 슬퍼하시는 곳에 나도 슬퍼하고, 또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곳에는 나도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하고 결단하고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 보는 것, 그것이 바로 오늘 십칠 절이 이야기하는 이 영광을 받기 위해서 함께 받아야 하는 고난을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오늘 하루 살아갈 때 내가 주님의 자녀임이 확실해지셨으면, 내가 주님의 자녀인 것이 너무나 자랑스러우시다면 이것이 좀 자랑스러워졌으면 좋겠고요. 이것이 자랑스럽다면 그러면 이제는 내가 주님께서 슬퍼하시는 곳에 나도 슬퍼하고 주님이 아파하시는 곳에 나도 아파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그것을 위해서 좀 기도하며 살아가십시다. 우리 주변에 아파하는 사람들이 참 많지 않습니까? 지금 한국, 일본, 중국 이, 이, 이런 나라들에게, 이런 나라에는 지금 비 때문에 너무나 많이 힘들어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는 어떻습니까? 우리 주변에서 예수님을 믿지 않으시는 분, 정말 그렇기 때문에 삶이 힘들고 어려워지시는 분들은 또한 어떻습니까? 저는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이 과정 속에서 이러한 것들, 이러한 것에 하나님의 마음이 있거든요. 하나님의 아픔이 있거든요. 이 하나님의 아픔에 같이 아파하며 우리가 내가 가지고 있는 나의 어떤 영광만을 붙들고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슬퍼하시는 곳에 나의 슬픔도 있고 주님이 바라보시는 곳에 나의 시선도 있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어가는 오늘 하루가 되어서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자녀의 삶으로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한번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저희에게 은혜 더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가 우리 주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성령이 우리와 함께 있으므로 내가 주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주님의 자녀가 된 사람으로서 우리가 주님의 자녀처럼 살아갈 수 있게 하시고, 그래서 주님이 슬퍼하시고 아파하시는 곳에 나도 슬퍼하고 아파하여 하나님의 그것을 위해 기도를 내어드릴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걸어가 볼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지키실 뿐만 아니라 특별히 박초 사랑하여 주셔서 하나님이여 박초 안에 있는 모든 목장 식구들 한 사람 한 사람들을 사랑하여 주시고, 특별히 우리 초원을 이끄시는 우리 박창경 초원 목자님, 그리고 백승용 백민희 목녀님, 그리고 미얀마 목장, 그리고 우리 케냐 목장에 있는 정성민 목자님, 그리고 이제는 한국에 가, 한국으로 귀국하신 티 목장을 이끄셨던 우리 용준 목자님, 유리 목녀님 하나님 많이 사랑해 주셔서 주님이 오늘 하루 살아가는 삶에 정말 주님 안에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